어? 황금지 쟤 왜 저래?
왜? 저 자식 지금 금지 머리채 잡고 뭐 하는 거야?
야, 윤두준!
야, 이 자식아, 그 손 안 나? 이 비겁한 자식. 네 맘대로 안 된다고 여자 머리채까지 잡아? 금지가 그만큼 싫다고 했으면 깨끗하게 물러나야지. 금지가 당신 싫다잖아. 그러니까 그만 좀 괴롭히라고, 이 비겁한 자식아.
황금지 씨, 이 말도 안 되는 얘기는 뭡니까?
아이, 그게.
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아, 어떻게 되긴. 윤두준은 황금지 뻥에 놀아난 거고 저 남자는 가만히 있다 날벼락 맞은 거고 황금지는 저 남자 앞에서 차라리 혀 깨물고 죽는 게 나을 만큼 쪽팔린 상황인 거지 뭐.
빨리 죽겠네. 윤두준, 너 왜 그랬어? 내가 너 때문에 진짜 못 살아. 야, 너 진짜 왜 그랬어?
저 사람이 나 괴롭히는 줄 알고 도와주려고 그런 거지.